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문 대통령, 윤 앞에 두고 윤 아니어도 되는 시스템 강조. 다른 권력기관에도 같은 요구 연이은 잡음의 경고 메시지도. 전관 특혜, 조합원 자녀 우선 채용 등 전방위 개혁 드라이브. 공정 앞세워 국정동력 확보. 문재인 대통령이 8일 윤석열 검찰총장을 앞에 두고 윤석열이 아니어도 되는 반부패 시스템을 주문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청와대에서 주재한 공정사회를 향한 반부패 정책협의회에서 이제부터의 과제는 윤석열 총장이 아닌 다른 어느 누가 검찰총장이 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공정한 반부패 시스템을 만들어 정착시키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특정 개인이 아닌 시스템에 의해 검찰 수사의 공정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것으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를 비롯한 각종 개혁의 제도화를 촉구하는 발언으로 풀이된다. 이는 문 대통령이 지난 7월 25일 윤 총장에게 임명장을 주며 검찰총장 인사에 이렇게 국민 관심이 모인 것은 역사상 없지 않았을까 싶다며 언급, 윤 총장 개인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낸 것과는 사뭇 달라진 모습이기도 하다. 이후 문 대통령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사퇴 후 조 장관과 윤 총장의 환상적 조합에 의한 검찰 개혁을 희망했지만 꿈같은 희망이 되고 말았다고 언급, 특정 인물 중심의 개혁에 대한 기대감을 접는 듯한 모습도 보였다. 대신 이제는 제도화를 통해 검찰의 공정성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셈이다. 정치권에서는 문 대통령의 이날 발언을 두고 단순히 제도화의 필요성을 강조한 것을 넘어 윤 총장과 지금의 검찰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다. 문 대통령은 우선 이날 검찰은 정치적 중립성에 대해서는 상당한 수준을 이뤘다고 판단한다라고 말했다. 조 전 장관을 둘러싼 수사로 청와대와 검찰 사이의 갈등 구도가 만들어지기도 했지만 문 대통령은 일단 검찰이 성역 없는 살아있는 권력 수사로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의문 부호를 지웠다고 평가한 것이다. 그러나 문 대통령은 곧바로 검찰이 현 수준의 개혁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검찰을 향한 개혁 채찍질을 이어갔다. 문 대통령은 특히 부패에 엄정히 대응하면서도 수사와 기소 과정에서 인권과 민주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는 시스템을 정착시켜주기 바란다고 주문했다. 조 전 장관 수사 과정에서 여권을 중심으로 검찰의 인권 침해 가능성 및 수사 공정성에 대한 문제 제기가 이루어졌다는 점에 비춰보면 문 대통령의 언급은 검찰의 자성을 촉구하는 발언으로도 해석될 수 있다. 특히 이날 문 대통령이 검찰 개혁으로 요구가 집중된 것 같지만 다른 권력기관들도 같은 요구를 받고 있다고 언급한 부분도 주목된다. 앞서 문 대통령은 정부 출범 직후부터 강도 높은 권력기관 개혁을 추진해왔다.
국가정보원의 경우 정치 개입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 국내 정보 담당관 제도를 전면 폐지했고 더 나아가 국군기무사령부의 경우 아예 조직을 없애는 해편 조처를 하기도 했다. 문 대통령의 이날 발언은 최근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검찰개혁 역시 검찰 조직만을 겨냥한 특별한 조치가 아닌 일련의 사회개혁 조치 중 하나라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조 전 장관 수사에 이어 승차 공유 서비스인 타다 기소 보고 논란이 벌어지는 등 유독 검찰과 관련해 잡음이 불거지는 것에 대해 문 대통령이 불편함을 감추지 않은 것 아니냐는 해석도 일각에서 나온다. 문 대통령은 지난 9월 25일 미국 뉴욕 유엔 총회를 마치고 귀국길에 오르기 직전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평화도 경제 활력도 개혁도 변화의 몸살을 겪어내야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언급했다. 당시에도 이 글에 언급된 몸살이라는 표현을 두고 일부에서는 개혁에 대한 검찰의 저항을 빗댄 것 아니냐는 분석이 제기된 바 있다. 한편 문 대통령은 이날 검찰 개혁 외에도 전관 특혜, 불법 사교육 등 사회 전 분야에 걸친 불공정 관행을 지적하며 엄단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하게 밝혔다. 집권 후반기 전방위적인 공정 드라이브를 통해 국정 운영 동력을 살려가겠다는 구상으로 풀이된다. 특히 문 대통령이 채용 비리와 관련해 조합원 자녀 우선 채용 의혹 등 국민들이 불공정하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도 불신을 해소하고 개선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면서 사실상 일부 노조들의 제기된 이른바 고용세습 의혹을 겨냥했다는 점도 눈에 띄었다. 여기에는 정부의 노력이 검찰 개혁 같은 거대 담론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닌 국민들이 삶 속에서 부딪히는 부조리에 대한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인식도 읽힌다. 문 대통령은 협의회 참석자들에게 논의나 의지 표명에만 그치지 말고 국민들께서 확 달라졌다고 체감할 수 있도록 과거의 잘못된 관행으로부터 철저하게 단절시켜주기 바란다고 강조했다. 샵. 문 대통령은 이날 전관 특혜와 관련해 비단 법조계뿐 아니라 퇴직 공직자들이 전관을 통한 유착으로 국민 생활과 직결된 민생과 안전은 물론 방위 산업 등 국가 안보에 직결되는 분야에서도 민생을 침해하고 국익을 훼손하는 일이 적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그동안 공직자윤리법을 개정하며 노력해왔지만 아직 국민 눈높이에 한참 부족하다며 전관 유착의 소지를 사전에 방지하고 공직자들의 편법적인 유관기관 재취업을 차단할 수 있는 방안을 강력하게 시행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법조계는 물론 공직사회 전반을 아우르는 전관 특혜 근절에 나서겠다는 뜻이다.
이와 관련 법무부는 법조계 전관 특혜 근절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본인 사건 취급 제한 및 몰래 변론 금지 등 변호사법 위반 행위에 대한 처벌 수준과 징계를 강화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보고했다. 국세청도 고위공직자 퇴직 후 2에서 3년을 집중관리 시기로 정하고 변호사, 세무사 등 퇴직 공무원 진출 분야의 세무조사 비중을 확대해 나가기로 했다. 조 전 장관 딸의 대입 논란을 계기로 입시 제도 전면 개편을 지시한 문 대통령은 이날도 입시학원 등 사교육 시장의 불법과 불공정도 바로잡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와 관련해 교육부는 경찰청, 국세청 등과 합동으로 입시학원 등 특별점검협의회를 구성하고 중대한 위법 행위를 한 학원에는 원스트라이크아웃제를 적용하겠다고 보고했다. 문 대통령은 채용 공정성 확립에 대해서는 당사자인 취업준비생들이 객관적이고 공정하다고 여길 때까지 채용 제도를 끊임없이 보완하고 개선해달라며 조합원 자녀 우선 채용 의혹 등 국민이 불공정하게 여기는 문제에 대해서도 불신을 해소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런 가운데 문 대통령과 여야 5당 대표는 10일 청와대에서 만찬을 함께할 예정이다. 문 대통령이 여야 대표와 청와대에서 회동하는 건 이번이 5번째다. 가장 최근은 지난 7월 18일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만났다. 정치권에 따르면 이번 회동은 지난달 문 대통령 모친상에 여야 대표들이 조문한 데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한 자리다. 지난 7일 강기정 청와대 정무수석이 여야 대표들에게 전했다고 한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자유한국당 황교안, 바른미래당 손학규, 정의당 심상정, 민주평화당 정동영 대표가 모두 참석하기로 했다. 한국당 관계자는 답례 차원인 만큼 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말했다. 청와대는 정치적 의미를 배제하는 의미에서 회동을 비공개로 진행하고 회동 후 브리핑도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의제도 사전에 조율하지 않는다고 했다. 그럼에도 정치권에서는 넉 달 만에 회동인 만큼 정치 현안이 자연스럽게 화제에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패스트트랙에 올라있는 공수처 설치 법안과 선거법 개정안, 예산안 처리 등이 대표적이다. 한국당 관계자는 시기가 시기인 만큼 정치 이슈가 전혀 안 나올 수는 없을 것이라며 황 대표도 제1야당 대표로서 민심을 가감없이 전하지 않겠느냐고 말했다.